주행심사 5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10번 원더풀 슬루는 연습주행, 나머지는 신마와 휴양마들이 함께 달립니다. 초반 앞서 달리는 3번 비케이데블, 455kg의 체중, 국산 2살짜리 암말, 지몰로지스트와 캐치나인의 자마입니다. 외곽에서 다시 선두로 나서는 8번 한센스타, 국산 4등급의 3살짜리 수말입니다. 작년 9월 경주 후 골편 제거술을 하면서 휴양을 다녀왔습니다. 안쪽에 3번 비케이데블이 2위권, 그리고 3위권으로는 한가운데 6번 골드레인입니다. 포인마입니다. 국산 2살짜리 암말, 마체중 494kg입니다. 직선주로 먼저 들어서는 외곽의 8번 한센스타와 안쪽에 3번 비케이데블입니다. 한가운데서는 4번 케이엔로즈, 외곽에서는 10번 원더풀 슬루가 등장합니다. 10번 원더풀 슬루, 레이팅 108의 국산 1등급 5살짜리 암말입니다. 6월 KNM배를 뛰고 오늘 연습주행을 치르고 있습니다. 2위로는 8번 한센스타, 3위로는 안쪽에 4번 케이엔로즈입니다. 케이엔로즈 미국산 2살짜리 암말입니다. 10번 원더풀 슬루, 8번 한센스타, 4번 케이엔로즈 3마리가 앞섰습니다.